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람을 소개하는 것보다도 그동안 사람을 소개하는 과정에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요즘 홍동심TV를 통해서 이 많은 상담 전화도 주시고 또 상담 전화 주셨던 분들이 유튜브에 출연도 하시고 이런 과정에서 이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왕성하게 활발하게 교제를 하고 만나고 있고 또 통화를 하고 대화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특히 남성분들 좀 주의해서 여성들과 이렇게 교제를 해야 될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오늘 좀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이 남성분들은 제가 그 사정을 잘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홀로 살고 있고 저도 남자이기 때문에 이 남성분들 사정을 잘 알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성분을 소개받고 여성분을 알아가는 과정 처음부터 끝까지 성적인 부분에만 포커스를 맞추고 대화의 소재라든지 모든 것을 이 성적인 부분에만 관심을 갖는 이런 남성분들이 적지 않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성분들이 실망을 해가지고 저한테 이 따로 상담 전화를 주시는 분들이 근래에 많이 있었습니다. 처음 대화를 시도할 때는 이 대화 코드도 잘 맞고 또 케미도 잘 맞고 해서 한번 만나봐야 되겠다 해서 만났지만, 만나자마자 성적인 이 본인은 농담이라고 이렇게 하지만 여성 쪽에서는 상당히 불쾌할 수가 있는 이런 대화를 이어가기도 하고, 또 모텔에 가자는 그런 제안을 서슴없이 하기도 하고, 이런 뭐 유쾌하지 못한 사례가 있었다고 전화를 주셨던 여성분이 있는데, 일단 이 전화를 한번 들어보고 대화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문자를 주셨네요.
네.
근데 저기 문자 내용 보니까 그 사람을 소개받으셨던 것 같는데 뭐 처음 만나가지고 모텔에 가자고 했다고 문자가 왔네요. 이게 무슨 내용인데요?
아우, 처음 전에
예,
사는 사람인가?
예.
그 사람 소개를 받았는데, 네, 처음 만났거든요, 한번.
어디서 만났는데요?
보려고. 부산이었어요. 제가 부산에 사니까.
아, 부산에서 만났는데 만나자마자 그런 얘기를 하던가요?
네, 만났는데. 네, 만나가지고 밥 먹고, 찻집에서 이제 먹고, 이제 나오면서 이제 서로 집에 가려고 이렇게 나오는데, 자꾸 이상하게 모텔을 가자고 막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아, 거절을 했는데도 계속 그러던가요?
그리고, 네, 거절했죠.
예.
거절하고 처음부터 좀 약간 그런 쪽으로 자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뭐 성 쪽으로.
그분 연세가 어느 정도 됐습니까?
70?
70 몇이었는가? 제가.
아, 그런데 아이고 처음 만나 가지고 <laughs> 참네.
아, 근데 너무 황당해가지고, 아, 진짜 아무리 남자지만 이건 아닌 것 같다 싶더라고요.
아. 전화 통화를 좀 많이 해 가지고 좀 친해지셨어요, 그분하고?
아니요, 전혀 그것도 아니고, 처음 선생님이, 홍 선생님이 처음 전화번호를 저한테 주셨을 때 제가 전화를 드렸거든요.
예. 예.
드리니까 다음에, 그 이튿날인가 한번 만나자 하더라고요.
예.
그래갖고 만났지.
그렇게 친해진 것도 아니네, 그죠?
아니죠. 처음 봤는데 그렇다니까요.
아, 그 참네.
아니, 손을 잡고 막 땡기면서 처음 보는 사람을 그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게 너무 아닌 것 같아요.
그래, 그 정도는 좀 아닌데. 어.
그래서 제가 선생님한테 연락드린 거예요.
아, 그래. 잘하셨어요.
예.
아, 그래. 저기 좀 많이 당황하셨겠네. 아.
예, 근데 자기는 농담이다 뭐 이렇게 했는데 아무리 농담이지만 처음 보는 사람한테 그런 식으로는 농담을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 농담은 또 무슨 농담이 그게 무슨 변명의 여지가 있나 그게.
그렇죠. 그리고 자꾸 막 성적으로 그런 쪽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는 예, 자기는 이제 그런 걸 좋아한다 하면서 그냥 아유 이 나이에 뭔 그런 걸 또 막 그렇게 저는 그런 거 별로 바라지도 않고 진짜 친구처럼 그냥 지내고 싶은데 자꾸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은 친구는 못 될 것 같다고 제가 이야기를 했어요.
예. 아, 대화 주제를 그런 식으로 끌고 가는 모양이지. 아. 아하. 예. 아, 그래 그 후로는 이제 끝이 났네요, 관계가.
아, 이제 끝났는데 자꾸 이제 문자가 오더라고요. 문자도 읽지 말라 했거든요.
아, 그분은 인제 계속 문자를 하는 그런 거예요.
예, 문자가 오는데 문자도 읽지 말라 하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문자가 안 와요.
음. 그래. 아이고 참네.
그래 너무 황당하더라고요.
<laughs> 남자분들 중에 의외로 또 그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처음부터 딱.
처음 만나 가지고 무슨 모텔에 가자든지 무슨 성적인 이런 얘기를 해 가지고.
네. 그것도 또 몇 번 만나고 서로 사이가 조금 알아주고 이런 것도 또 이해가 되는데 남녀 간이니까 그거는 또 안 할 수는 없다 하지만은 처음 보는 순간에 딱 그렇다 하니까 아 이런 사람은 또 아닌 것 같으니까.
예. 예. 그래. 너무 저기 좀 서두르는 그런 느낌이 있네.
예예예.
어. 그래요. 선생님 <laughs> 잘 알겠습니다. 어쨌든 그 애 많이 크셨어요.
<laughs> 아니 좋은 사람도 많이 올라오대요. 올라오는데 왜 카톡 넣어도 선생님 뭐 문자도 없고 답도 없고.
네. 아, 이거 전화 문자가 너무 많이 오기 때문에 이 일일이 그때그때 답변 드리기가 좀 쉽지 않아요.
예.
하루에 전화가 300 통씩 오거든요.
예, 그래. 음.
지금까지 홍동심TV를 사람을 소개받아서 만났다가 첫 만남에서 이 모텔을 가자는 남성분 때문에 좀 유쾌하지 못한 기억을 갖고 계신 여성분의 전화였습니다.
우리 남성 시청자 여러분들, 혹시라도 여성분을 소개받거든 절대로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라는 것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남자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는 하지만 좀 서두른다라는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남자인 내가 처음부터 이 모텔에 가고 섹스를 하고 이런 데 관심이 있다고 해서 상대 여성도 나하고 같은 마음이겠지 이런 생각을 하시면 큰일 납니다. 절대 여성분은 그렇지 않고요. 서두르면 안 됩니다. 그리고 단 하루 만나고 끝날 것도 아닌데 이 여성분하고 좋은 관계로 발전하면은 얼마든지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기회와 시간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데 첫 만남에서 이렇게 좋지 못한 인상을 남기면은 하루 만에 관계가 끝이 나는 이런 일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 남성분들 저한테 전화가 오시는 분들 보면은 저하고 이 대화를 나눌 때는 전혀 이런 성향의 사람일 거라는 이 짐작도 못할 정도로 점잖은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이렇게 점잖게 저와 상담했던 분들이 이 여성들에게 이런 비매너적인 이런 행동을 해서 구설수에 오르내리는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요. 꼭 남성 시청자 여러분들 명심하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예의와 매너를 지켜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그렇다고 나이가 들어서 황혼에 이 두 사람이 데이트하고 알아가는 과정에서 손만 잡고 다니라는 게 아닙니다. 이런 게 친해지고 두 사람이 서로 이 교감이 형성되면은 저는 뭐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처음부터 이런 행동을 해서 이 상대 여성분에게 불쾌감을 주면은 플러스 요인보다 마이너스 요인이 훨씬 크기 때문에 이 점을 각별히 유의해서 천천히 좀 알아가는 그런 시간을 가지고 충분히 대화를 하고 서로 감성적으로 충분히 교감을 하고 난 후에라면은 이 여성분들도 충분히 이해하고 받아들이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뭐 급하고 서두르는 분들도 뭐 종종 있지만 제가 알기로는 거의 대부분의 남성들이 건실하게 여성분들을 만나고 알아가고 있다고 그렇게 듣고 있습니다. 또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